차가 들려버렸습니다. 이게 알리에서 온다고? 공압잭 리뷰 레전드. 이 제품은 휴대용 유압식 자동차 램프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2톤까지 운반이 가능해 가정용 리프팅에 정말 유용합니다. 강철 구조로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신뢰성이 높고 사용하기도 간편한데요. 유압 풋 액션 펌프로 작동하기 때문에 힘들이지 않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사로를 고정하는 안전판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패키지 크기도 적당하고 휴대가 용이해서 차량 장착 시에도 편리하죠. DIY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XMSJ의 공압 수평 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30T와 50T 두 가지 용량으로 제공되며 유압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자동차 수리에 정말 유용합니다. 오렌지색 코팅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눈에 띄죠. 접이식 디자인이라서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며 오일 필터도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 면에서 뛰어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자동차 애호가나 정비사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 유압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60/80 접이식 소형 오일 필터 잭으로 트럭용 산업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특히 80톤의 하중을 지탱할 수 있는 모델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XMS J 브랜드에서 제작된 이 유압잭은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모델이 있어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견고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작업 성능 덕분에 차량 정비나 산업 현장에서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